지난 시간에 부정적분이 뭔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부정적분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 즉 부정적분의 계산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근데 제가 미분을 하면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이 미적분 1에서 우리는 다항함수만 다루게 됩니다. 즉 다항함수의 미분과 다항함수의 적분만 다루게 돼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궁극적인 목적은 다항함수의 부정적분 계산법을 배우는 거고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본적인 다항함수들의 부정적분을 배운 다음에 그 다음 부정적분의 성질을 이용해서 다항함수의 부정적분을 쉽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보게 될 기본적인 다항함수는요, 상수함수입니다. 그 중에서도 y는 equal 1이라는 이러한 기본적인 형태의 상수함수, 이것도 이제 다항함수가 되겠죠. 얘의 부정적분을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이건 너무 쉽죠. 왜냐하면 integral 1dx라는 것은 어떤 함수를 미분했을 때 1이 될 건지 그걸 생각하면 편합니다. 근데 우리 이미 알고 있죠. x를 미분하면 얘가 1이 되는 거 알고 있어요. 따라서 integral 1dx라는 것은 우리가 자, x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반드시 뒤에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분을 할 수 있다는 걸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요 1dx 있죠. integral 1dx를 간단하게 1을 생략해서 integral dx라고 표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여태까지 제가 본 고등학교의 참고서 및 교과서 및 모든 시험에서 이런 식으로 나온 경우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걸 만나기는 힘들 거예요. 그렇지만 공부하다가 혹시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이거 뭘 적분하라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여기 1이 생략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신 다음에 적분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거 하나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얘의 부정적분을 배웠으니까 그 다음 이 y는 x의 n제곱이라는 또 기본적인 다항함수의 부정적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때 n은 자연수입니다. 그럼 n이 자연수일 때 integral x의 n제곱 dx라는 거, 얘는요, 어떤 함수를 미분했을 때 x의 n제곱이 되느냐라는 건데, 자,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x의 n 플러스 1제곱이에요. 요걸 미분해 보는 거죠. 이걸 왜 떠올렸느냐? X의 n제곱이 나오려면 x의 n 플러스 1제곱 요 형태를 미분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를 미분하면요, n 플러스 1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x에 요거보다 하나 작은 거니까 n제곱 요 꼴이 여기에 등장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얘는요, n 플러스 1이 앞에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어떤 함수를 미분해야 깔끔하게 x의 n제곱만 나오느냐? 당연히 이 앞에 n 플러스 1분의 1이라는 상수가 곱해져 있는 요런 함수를 미분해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n은 그냥 자연수니까 n 플러스 1분의 1은 상수로 보시면 됩니다. x하고는 관련 없죠. 따라서 얘를 미분하게 되면 앞에 붙어있는 상수는 그대로 앞으로 튀어나오고요. 곱하기 얘 x의 n 플러스 1제곱을 미분한 요걸 옆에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n 플러스 1에 x의 n제곱이 옆에 곱해지게 되면 n 플러스 1과 n 플러스 1이 약분되면서 깔끔하게 x의 n제곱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됐죠? 그래서 자, integral x의 n제곱 dx 요거 이제 부정적분하게 되면 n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x의 n 플러스 1제곱, 그 다음에 반드시 빼먹지 말아야 될 거 적분상수 c 요거 붙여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다 적어주면 더 금상첨화겠죠? 그래서 c는 적분상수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x의 n제곱을 부정적분할 때는요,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요 지수. 그래서 지수보다 하나 큰 게 분모에 오고요. 그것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곱하기 x의 요 지수가 하나 더 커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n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x의 n 플러스 1제곱 요 꼴, 그 다음에 더하기 적분상수 c 요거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간단한 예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integral x의 세제곱 dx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방금 전에 배웠죠? 얘는 간단하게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요거 누구만 본다고요? 바로 지수만 봅니다. 지수가 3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느냐? 3 플러스 1분의 1이 앞에 곱해지고 x에 3 플러스 1제곱이 되면서 적분상수 c가 붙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4분의 1 곱하기 x의 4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c는 적분상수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됐죠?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문제 integral x의 5제곱 dx는 자, 얘도 누구만 보면 된다고요? 예, 요 지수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수보다 하나 큰 거니까 이번에 한 번에 가볼까요? 6분의 1 곱하기 x의 6제곱 플러스 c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c는 뭐다? 적분상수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간단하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본적인 다항함수의 부정적분법을 배웠으니까 이제 함수의 실수배, 합차의 부정적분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여기 읽어보시면 두 함수 small fx, small gx의 부정적분이 각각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적어둘 거냐 하면 integral small fx dx 요걸 우리가 어떻게 large fx 플러스 c1이라고 둘 거고요. 그 다음에 integral small gx dx죠. 얘를 어떻게 둘 거냐 하면 large gx 그 다음 플러스 c2로 둘 겁니다. 이때 c1과 c2는 적분 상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둘을 똑같이 둘 수는 없겠죠. 서로 다른 상수이기 때문에 c1, c2로 이렇게 나누어서 적은 겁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 하면 large f를 미분한 게 누구랑 똑같겠구나. small f랑 똑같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large g를 미분하게 되면 그게 small gx가 되겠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걸 아는 상태에서 이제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1번 보면 integral kfx dx예요. 즉 fx에다가 0이 아닌 상수 k를 곱한 것의 부정적분은 f의 부정적분에 k를 곱한 것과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일 수가 있냐면요. 이미 k 곱하기 large fx 있죠. 요거 전체를 미분하면 요게 k 곱하기 f의 prime x가 되고 결과적으로 얘가 k 곱하기 fx가 된다라는 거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미분의 역연산 과정이 적분이다 보니까 k 곱하기 fx의 부정적분은요, 누굴 미분했을 때 얘가 될 건지 그걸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뭐라고 쓸 수가 있냐 하면 integral k 곱하기 small fx dx라는 것은 결국 k 곱하기 large fx 플러스 c 요렇게 둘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 얘가 이제 우변과 똑같은지 그걸 보면 되는데 우변은 k 곱하기 integral fx dx 요겁니다. 그럼 얘는 k 곱하기 누가 되냐 하면 요거 그냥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f의 large fx 플러스 c1 요렇게 되는데 요거 전개하면 k 곱하기 large의 fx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k 곱하기 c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냐 이걸 보는 건데요. 선생님 다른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자, 요 k도 지금 상수고요. c1도 상수입니다. 그럼 이 전체도 그냥 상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 c도 뭐냐면 적분 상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둘 다 결정되지 않은 상수를 나타내는 거니까 그냥 c가 k 곱하기 c1과 같은 거다 이렇게 둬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뒤에 상수 c가 붙은 이유는 부정적분이 하나로 결정되지 않고 무수히 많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k 곱하기 c1이 붙어서 무수히 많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나 여기에 c가 붙어서 무수히 많다라는 걸 알려주는 게 결국은 똑같은 표현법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c는 equal k 곱하기 c1이다 이렇게 둬도 무방하기 때문에 요 k 곱하기 c1을 누구로 바꾼다면 그냥 얘를 c로 바꿔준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둘이 똑같은 결과를 갖고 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1번이 성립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예. 자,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뭐냐 하면 fx 플러스 gx에 더한 거죠. 요 더한 거 전체를 부정적분하면 각각의 부정적분을 더한 거와 같다라는 겁니다. 자, 얘도 왜 그런지 살펴본다면요. 이미 우리가 뭘 배워서 알고 있느냐. large fx 더하기 large gx입니다. 요거 전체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되냐 하면 Large f의 prime x 더하기 large g의 prime x 된다라는 거 미분해서 이미 배워서 알고 있죠. 그럼 얘는 뭐가 되네요? 바로 small fx 플러스 small gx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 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왔으니까 그럼 얘를 적분하게 되면, 즉 integral fx 그 다음에 플러스 gx입니다. 요거 전체를 적분하게 되면 누가 되겠구나? 바로 large fx 플러스 large gx 그 다음에 적분상수 c가 붙겠구나. 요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얘하고요, 요 각각을 적분한 걸 더한 게 같은지 그걸 확인만 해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integral fx dx 더하기 integral gx dx 요걸 보는 건데, 이거 이미 우리가 위에서 뭐라고 봤었냐 하면 large fx 플러스 c1, large gx 플러스 c2라고 봤었죠. 따라서 얘는 large의 fx 그 다음에 요거부터 써줄게요. 그 다음 gx가 되고 플러스 c1 플러스 c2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거 두 개가 서로 다른 것 같지만 결국 이 c1 플러스 c2도 상수를 나타내고요. c도 상수입니다. 근데 이 c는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수죠. 즉, 이 부정적분이 하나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무수히 많다라는 걸 나타내주는 적분 상수들입니다. 따라서 이때 c를 c1 플러스 c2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c1 플러스 c2를 그냥 플러스 c로 적어줘도 괜찮은 겁니다. 그래봤자 아, fx 플러스 gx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들이 주르륵 나오겠구나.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요렇게 둬도 무방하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2번이 성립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3번은요. 여기에서 <laughs> 요거 다 마이너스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랑 똑같은 방법으로 3번이 성립하는 것도 보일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요 1이라는 함수, y는 equal 1이라는 함수의 부정적분 방법 배웠고요. 그 다음에 y는 x의 n제곱, n은 자연수입니다. 얘의 부정적분 방법도 배웠어요. 게다가 실수배, 그죠? 얘의 부정적분, 그 다음에 두 함수를 더하거나 뺀 것의 부정적분이 어떻게 되는지 이걸 다 배웠습니다. 그럼 이걸 다 배웠다면 결국 다항 함수의 부정적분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요거 한번 해볼까요? integral 3x의 제곱 플러스 x, 요 다항함수를 부정적분을 하면요. 여태까지 배운 바에 의해서 요거 이제 둘로 나눕니다. 그래서 뭐가 되는 거예요? 3x제곱 dx 플러스 integral x dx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시 요 3은 integral 밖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 곱하기 integral x제곱 dx가 되는 거고요. 플러스 여기는 integral x dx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 각각을 적분해주면 3은 그냥 앞에 곱해주면 되고요. X의 제곱 적분하면 3분의 1의 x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적분상수 c1이 붙고요. 그 다음 플러스 얘는 뭐가 되냐 하면 2분의 1의 x의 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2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뭐가 되냐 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의 x의 제곱 플러스 c1 플러스 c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c1 플러스 c2도 결국은 상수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굳이 이걸 둘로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C를 C1 플러스 C2를 더한 상수로 본다면 여기를 그냥 C1 플러스 C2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뭐다? C다 이렇게 적어주시고 C는 적분 상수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자, 요 4개, 5개죠. 엄밀히 말하면 빼기까지 요 5개의 적분 계산법을 이용해서 다항함수를 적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간단한 예제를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부정적분 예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보니까 요거 다항함수입니다. 그래서 integral 2x의 제곱 플러스 3x 빼기 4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요거 한 번에 가봅니다. 그러면 2배 integral x제곱 dx 되고요. 플러스 3배 integral x dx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 4dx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요 4dx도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 하면 요것도 똑같이 한번 써볼까요? 네, 4는 밖으로 나오고요. integral 1dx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적분을 해주시면 얘는요. 2 곱하기 3분의 1의 x의 세제곱 플러스 c1입니다. 그건 나중에 적어줄게요. 그 다음 얘는 3 곱하기 2분의 1의 x의 제곱 플러스 c2고요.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c3가 되기 때문에 이건 c1, c2, c3 이렇게 적을 수가 있는데, 자, 여러 번 말씀드렸죠. 요거 통째로도 그냥 상수이기 때문에 굳이 상수를 3개 쓰기나 쓸 이유는 없다. 그냥 C가 C1 플러스 C2 플러스 C3와 같은 상수다라고 생각한다면 여기를 그냥 뭐라고 C로 적어줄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C는 적분 상수다 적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부정적분을 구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요거 정리해주면 뭐가 되느냐? 3분의 2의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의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c 이렇게 정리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게 지금은 우리가 처음 해보는 거니까 요 각각을 전부 integral로 나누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냥 여기서 한 방에 일로 오시면 됩니다. 그죠? 얘 적분한 거 적어주시고 더하기 요거 적분한 거 적어주시고 빼기 4 적분한 거 적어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적분상수만 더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부정적분 구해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한 문제 더 풀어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x를 구하시오 그랬는데 f의 prime x가 6x제곱 빼기 2x 플러스 5로 주어진대요. 그럼 이 상태에서 fx를 구하려면 얘를 부정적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 fx라는 것은 뭐냐 하면 integral 6x의 제곱 빼기 2x 플러스 5dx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부정적분 해주시면, 자, 원래는 하나씩 다 나눠서 써야 되겠지만 그냥 한 번에 갈게요. 그럼 얘는 6 곱하기 3분의 1의 x의 세제곱 되는 거고요. 빼기 2 곱하기 2분의 1의 x의 제곱 됩니다. 플러스 5 곱하기 x 이렇게 되는 거고 마지막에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c는 적분상수다 적어야 되겠지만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얘는 뭐가 되느냐, 2x의 세제곱 빼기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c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조건에서 f의 0은 마이너스 1과 같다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 그럼 f에다 0을 대입해보면 f의 0이라는 것은 뭐가 되는 겁니까? 0, 0, 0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c가 마이너스 1과 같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죠. 따라서 문제에선 fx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fx는 2x의 세제곱 빼기 x의 제곱 플러스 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부정적분의 계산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요걸 계산하고 났더니 이제 다항함수를 부정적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혹시 아직도 다항함수 부정적분을 잘 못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다시 한번 복습하셔야 되고요. 이제 다항함수의 부정적분이 이제 능숙하다라고 판단이 될 경우에만 다음 영상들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